외국 대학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오, 가시면 좋죠.
외국 대학.
네.
음, 외국 대학.
근데 그림 쪽이라면 저는 오히려 지인분들도 계시는데 아예 아트 스쿨이 있더라고요.
어, 정말요?
아예 네, 아예 그냥 이 년 정도로 딱 그 코스로 해서 기숙 생활을 하면서 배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취업이 되게 원활하게, 하지만 한국 돌아왔다는 거.
아, 네네. 오. <laughs> 네, 그렇죠.
<laughs> 결론은 돌아왔다는 거지만 아무튼 그렇게 취업은 되게 쉽게끔 되더라.
돌아왔지만 할 수 있게 그런 것도 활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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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
네. 대학을 가려고 학과를 생각하고 있는데 시각 디자인과 산업 디자인 중 어느 쪽이 좋을까요?
일단 제가 시각 디자인과를 다녔고 지금 말씀하신 둘 다 필요가 없습니다.
네네. 그렇죠. 사실 이제 사실 이제 굳이 가자면은 뭐 패션 디자인 정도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요?
아니죠. 지금 저 과를 간다는 거 내가 그냥 돈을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, 그건 맞죠. 네.
그냥 간다면 지금 뭐 게임 업, 게임과가 되게 많다고 예, 들었고, 근데 만약에 진짜 대학을 원하신다면 저는 오히려 막, 어, 좀 완전 그림과 다른 쪽을 가시는 게, 예, 네,
네, 그렇죠. 좀 많이 들어오고 있고 완전히 사실 이제 뭐 제가 하는 얘기도 좀 비슷한 쪽인데 이제 그림 쪽으로 좀 대학을 가시는 분들이 좀 이런 시각 디자인이나 이런 쪽으로 빠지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게 조금 안타깝긴 하더라고요.
네, 네,
그래서 차라리 차라리 대학을 갈 거다 하면은 좀 내가 다른 쪽으로 좀 관심 있었던 분야를 좀 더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서, 그리고 그게 이제 그림에 적용이 어떻게든 될 테니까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, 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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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제가 아는 분은 일단 체대를 나왔고 체대를 나왔는데 이제 애니메이터가 된 거지.
어, 정말요. 아, 그러면은 네, 딱 맞죠.
딱 맞죠. 네, 그렇게 되는 거죠.
오.
뭐 그 애니메이션을 하기 위해서 뭐라 그 어떤 게임 학과의 애니메 그거 간 게 아니라 그냥 내 몸으로 체득하고 실제 그 모션 캡처가 이제, 이제 들어왔으니까 거기서 막 하면서 또 잘 만들 수 있는 그렇게 응용하시면 되지 않나.
네. 네네. 네, 그쵸, 그쵸. 네. 어, 확실히 이제 그게 좀, 어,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.
네, 네, 네.
그러면 계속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관련 학과는 문이과 상관은 안 할까요?
음?
근데 전혀 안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게임 관련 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넣어본 적이 있어서 이제 면접으로 보통 가거나 아니면은 성적으로 가게 되는데 이제 좀 유명한 그 대학교 있죠. 얘기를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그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성적을 한 학기만 봅니다.
네.
그래서 한 학기 최고 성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냥 문이과 상관없이 이제 비교과 과목도 다 해야 되긴 하지만 그거가 이제 평균에서 한 일 점 구 정도 좀 높긴 한데요.
음,
이제 그 정도만 맞춰놔도 이제 충분히 네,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문이과는 전혀 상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게임에서 승진은 대학 안 간 사람이 간 사람보다 많이 늦는다던데 원어 쪽은 어떤가요?
어, 그거는 원화 쪽은 사실 상관이 없어요.
음,
그리고 처음에 입사할 때만 그 대학을 볼 수가 있고 나머지는 인사과에서만 보잖아요.
음, 네네.
예, 우리는 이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이 어느 대학 나왔는지 사실 관심이 없어.
예, 그쵸. 그냥 그림이
그냥 오씨 얘 그림 잘 그리는데 아 얘를 어떻게 이기지?
음, <laughs> 그쵸, 그쵸, 그쵸.
어, 얘보다 어떤 컨셉을 더 멋있게 그리지? 이거 고민하지.
그- 그쵸, 그쵸.
옆에 있는 애가 서울대인데 가끔 놀랄 때가 있어요.
대학을 어디를 나왔을까?
일을 막 같이 하고 있어요. 아, 얘, 아, 얘 일을 왜 이렇게 못해?
네,
하다가 술자리에서 서울대인데 막 이렇게 하면 얘가 서울대야 막 이런 이런 경우는 있어요.
네네. 아, 정말, 예, 그런 경우는 있는데, 예.
예, 이런 경우 있어요.
그러니까, 예, 약간 본인 입으로 들어야 된다.
네, 약간 지능이 다르다. 네.
<laughs> 약간 그런 거군요.
<laughs> 물음표가 뜨더라고요. 왜? 막.
음, 음? 서울대라고? <laughs> 정말로?